부족한 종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협의 회장으로 세워주셔서 사십팔 대기 일 잘하라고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 사십칠 대 우리 문석호 회장님, 그리고 총무와 서기, 임원단 여러분, 참 노고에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부회장으로 일 년을 같이 선교 와보니까 참 일이 많습니다. 너무 수고 많고 고맙고 감사. 이분들을 격려하는 박수로 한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음. 교협을 위해서 회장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제게 직임을 맡겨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목사님들, 장로님들, 그리고 성, 어, 성도 여러분, 총대 여러분들께서 아낌없이 제게 어, 어, 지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맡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교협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그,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섬기는 뉴욕 주찬양교회, 또 마라나타 선교교회, 참 이렇게 하나님이 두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성도님들에게도 감사를 드리고요. 뉴욕 뉴저지 노회 회원들, 그리고 우리 전도팀, 뚜나미 신학교 모든 분들 관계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코로나 십구의 장기적인 어려움 속에 참 이 년 동안 힘들어 왔습니다만 일 년이 이제 제게 주어진 십자가인데 잘 지고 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교협이여 일어나라. 우리 교협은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오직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으로, 오직 전도와 세계 선교로 주님의 어명에 순종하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교협이 되도록 제가 하나의 밀알이 한번 되고 싶습니다. 누가 순종하여 나아갈 것인가? 누가 땅끝까지 복음 들고 나갈 것인가? 누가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릴 것인가? 바로 그 주인공이 우리 교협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생기야 불어라, 생기야 충만하라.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기를 소원합니다. 사십팔 회기 핵심 사역은 성경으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예, 세미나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아, 미스바 회개 운동을 첫 사역입니다. 그 사십 일 동안 여러분 쪽지 속에 보면 순서 속에 미스바 릴레이 회개 운동 사십 일 준비 기도회, 나라를 살리고 교계를 살리는 길은 미스바 회개뿐입니다. 여기에 사십 일 앞뒤로 있는데 꼭 자기가 일 일 하루만 기도해 주십시오. 금식해도 좋고 금식 안 해도 좋은데 사십 일이 끝나면 십이월 십이일 날 미스바 회개 운동을 삼, 사 일 동안 할 것입니다. 그리고 새벽, 낮, 오후, 밤 집회를 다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신년 금식 성회를 일월 일일부터 해서 사 일까지, 그것도 새벽, 낮, 오후, 밤까지를 집회를 하려고 하고, 우리 신회장님, 참, 어, 부회장님 문석호 목사님이 동포사회와 함께 하는 신, 신년할애, 이것은 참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고 부활절 연합회와 전도대회, 그리고 선교대회, 선교사님을 모시고 낮에는 세미나 받고 저녁에는 말씀 집회, 선교 집회를 해서 선교의 불을 한번 붙여보자. 낮에는 부스를 만들어서 아프리카에 또 남미 땅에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세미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하나님을 첫째 믿고 두 번째 우리 교협의 모든 목사님들, 장로님, 성도님들을 믿습니다. 그리고 믿고 일하면 넘치도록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눈물로 하나님께 호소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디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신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사십팔 회기 겸손하면서 기도하면서 무릎을 꿇고 나아가겠습니다. 깨끗하게 사랑으로 사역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이런 사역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나의 용사들이여 일어나 빛을 발하십시다. 교협은 말씀과 기도로 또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 두 수레바퀴로 하나님의 일 년 동안 제가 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맡겨준 십자가를 무겁다 하지 않고 기쁨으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면서 취임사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